안녕하세요. 변호사 박지훈입니다. 오늘은 저희 딸하고 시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딸이 궁금한 게 많아서 아빠가 또 법률이나 이런 거를 우리 초등학교 오 학년 우리 딸에 맞춰서 답변을 하겠습니다. 자, 딸! 질문해줘.
안희정이 누구야, 아빠?
안희정. 안희정은 남자야. 남자고 충남, 충북, 충청남도 도지사, 충청남도에서 가장 그 높은 도지사였는데 이 사람이 최근에 나쁜 일을 해가지고 나쁜 일 한 게 범죄가 돼서 범죄 때문에 일 심에서는 무죄였는데 이 심 두 번째 재판에서 유죄가 확정되면서 삼 년 육 개월형을 선고받고 지금 감옥에 가 있는 그런 사람이야.
그럼 지금 구속된 거야?
그래, 구속돼 있어. 지금 높은 사람이긴 한데 그 사람이 나쁜 짓을 한 거야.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구속이 된 거고, 그 범죄가 뭐냐 하면 바람을 피는 건데, 우리 딸 바람이 뭔지 알아?
어.
바람이 피면 범죄야 그게?
아마도 범죄인 것 같아.
아니야, 바람 핀다고 범죄가 아니야. 옛날에는 바람 핀 것도 간통죄라고 범죄가 됐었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간통죄가 이제 더 이상 없어졌어. 헌법재판소에서 그건 해도 된다. 아, 해도 되는 건 아니야.
아,
해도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그거는 처벌하지 않는다 해서 바람 핀다 하더라도 처벌받지는 않아. 그리고 마찬가지로 안희정 같은 경우는 이 사람도 바람을 폈어. 자기 부인 있는데 부인이 아닌 비서하고 바람을 폈는데, 바람 폈다고 해가지고 범죄가 되는 게 아닌데, 이제 서인이 강간 알, 알지?
아니.
강간 몰라? 강간은 강제로 관계를 하는 것, 그건 범죄가 되고 징역을 살아야 되는데, 안희정은 강제로 한 건 아니야.
아,
강제로 한 건 아닌데 비서, 그리고 안희정은 도지사, 높은 사람의 지위를 이용해서 그런 관계를 했기 때문에 그게 범죄가 된다고 해가지고 결국은 일 심에서는 무죄였는데 이 심에서는 유죄가 되어버렸어.
아, 그럼 안희정은 나쁜 사람인 거네.
아, 글쎄. 그걸 했다 해가지고 나쁜, 나쁜 건 맞아. 그걸 뭐 바람 피고 뭐 도지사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는 맞는데, 문제는 글쎄, 그게 구속될 만한 정도의 나쁜 짓인지 그거는 사실 아빠도 잘 모르겠어. 특히 일 심에서는 나쁜 거는 맞다. 바람 핀 거는 맞다. 그렇지만 그게 범죄가 안 된다. 왜? 그 피해를 입었다는 피해자 김지은이라는 비서, 그 사람의 진술, 말이 자꾸 엇갈리고, 그러면 두 사람이 약간은 어떤 힘을 이용하거나 위력을 이용한 게 아니고, 그렇다면 이거는 나쁜 거는 맞지만 범죄가 되냐에 대해서는 재판부에서 범죄가 아니다. 무죄를 선고를 했어. 근데 이 심에 올라가자말자 다시 최근 재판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유죄가 돼가지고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받은 거야. 횟수로 삼 년하고 육 개월 동안 감옥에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재판 받다가 바로 지금 구속이 돼버린 상황인데, 글쎄 똑같은 어떤 결과를 갖고 일 심하고 이 심하고 다른 것, 이것도 아빠도 저거 이건 참, 참 이해가 잘 안 돼.
아, 그럼 재판은 지금 몇 번 하는 거야?
어, 재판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 재판은 세 번에 일 심이 있고 이 심이 있고 삼 심, 대법원까지 세 번 재판을 받아. 첫 번 재판 받고 아, 이 재판이 좀 잘못된 것 같다. 그럼 이 심에 갈 수 있고, 또 잘못된 것 같다면 세 번까지, 삼 세판!
<laughs>
세 번까지 예, 재판을 받을 수 있는데 일 심에서는 무죄인데 이 심에서 지금 유죄가 된 그런 상황이야.
왜 똑같은 일인데 왜 다르게 재판이 돼?
아, 일 심에서는 왜 무죄고 이 심에서는 왜 유죄냐. 봐도 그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돼. 근데 일 심에서는 김 비서의 말을 못 믿겠다는 거야. 그리고 그런 어떤 힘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힘을 이용해서 그런 관계를 했거나 뭐 바람을 폈다고 보긴 어렵다.
음.
아, 그 뭐 폭력을, 성범죄를 저지르게 보기 어렵다. 뭐 그렇게 좀 봤었는데 이 심에서는 새로운 용어를 하나 등장시켰어. 성인지 감수성이야.
성인지 감수성이 뭐야?
어렵지. 어려운 용어야. 성인지 감수성이 참 어려운 용어인데, 성인지 감수성. 원래 일반적으로 성인지 감수성은 어, 성에 대해서 차별하지 않고 골고루 이해할 수 있는 뭐 그런 건데, 이 법적인 의미의 성인지 감수성은 뭐냐면 성범죄에 대해서 판단할 때 재판부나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피해자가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맞게 판단하라는 게 성인지 감수성이야. 이 사건도 이 비서 입장에 봤을 때는 너무나 공포를 느꼈다는 거야.
아,
이 도지사가 높은 사람이잖아. 나중에 대통령 될 수 있었는데 이 일 때문에 대통령이 안 됐는데 이 사람을 이 사람을 이 사람이 막 뭐 그렇게 하자고 막 그러고 이런 거에 대해서 반대하기 어렵고 거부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김비서 입장을 봤을 때는, 성인지 감수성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범죄다. 그리고 강압적인 거다. 위력적인 거다. 그래서 유죄다. 그러면서 일 심하고 달리 이 심은 유죄를 선고한 거야.
아, 그러면 다음 재판은 어떻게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대법원이 이제 하나 남았거든. 근데 아빠는 좀 그렇게 생각해. 분명히 안희정 지사가 했던 행동, 나쁜 행동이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인데 이게 범죄가 되는가 하고 나쁜 행동하고는 구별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 특히 범죄가 되는 거는 만약에 성범죄자가 되면 감옥에, 진짜 감옥에 하루를 가 있어도 그게 힘들거든. 삼 년, 사 년 가야 되고. 그리고 감옥 갔다 온 후에 내 신상 정보가 십 년간 계속 등록이 돼 있고, 또 심한 경우는 발찌도 차고 내 취업을 못하는 것도 많고, 우리나라에서 성범죄가 되, 성범죄가 된다면 정말 살아가기 힘들고 너무나 힘든 상황이야. 분명히 나쁘기 때문에 하긴 해야 되는데 그만큼 그렇게 힘들게 되기 때문에 범죄를 판단할 때는 엄격하게 판단을 해야 된단 말이야. 예전에 같은 경우는 만약에 흉기를 들고 야! 나랑 해! 이렇게 하면 당연히 범죄가 되겠지. 막 때리든지 이러면. 그지?
응.
근데 나의 지위를 이용해서 한다고 하면 여자 기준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범죄가 될지 안 될지 애매한 경우가 많다고.
음.
극단적으로 봤을 때는 여자가, 피해자가, 남자가 또 피해자 될 수도 있다. 피해자가 내가 저 사람 처벌받게 하려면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느끼기에 너무나 기분이 안 좋았다. 너무나 힘들었다. 위력적이었다. 그러면 저 사람이 범죄가 된다. 이거는 우리 형법상의 우리 법적인 죄형법정주의라든지 명확성 원칙에 반한다고 아빠는 생각이 들어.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 삼 심에 가면 글쎄 이 심의 이 재판이 바뀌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뭐 분명히 좋은 취지긴 한데 나쁜 행동이긴 한데 이거를 범죄로 분류하고 범죄로 분류하지 않는 것, 이거는 아주 엄격하게 판단을 해야 돼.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많은 남성들, 아니 많은 그 사람들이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좀 나는 문제라 생각이 들거든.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에서는 약간 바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
아, 이제 안희정에 대해 잘 알 것 같아.
어떻게 안희정은 나쁜 사람 같아? 어떻게?
음, 내 생각엔,
그럭저럭.
어.
어, 그렇지. 안희정 전 도지사의 재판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뭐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또 우리 딸이 잘 이제 이해를 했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